캐릭터 생성기 게임이에요. 예, 캐릭터를 만든다는 의미인 것 같고요. 예. 자, 아니요. 예. 자, 김영인 캐스터님을 예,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나올지요. 어, 김영인 캐스터님은 이디스처럼 나오네요. 털보예요. 예. 자, 조금 불만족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, 예, 그냥 한번 김영, 김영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안 되면 캐스터까지. 예. 자, 어떻게 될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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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털보가 계속 나오지? 김영인 할 때도 털보가, 예. 자, 캐스터, 예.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군요. 어우, 털, 털보를 만날 운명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방송에 시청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예. 방송인 이디스를 만날 운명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, 예. 자, 남자니까 그런 것 같고, 여자로다가 해가지고 수지양 한번 검색을 해보자. 예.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수지양은 과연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, 예. 어, 여자가 왜 이래? 어, 이게 남자 아니야? 예. 남자인데요, 이거 분명. 수지양, 뭐, 이거 캐릭터 생성기 조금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아이유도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유, 너와 당신을, 예. 나와 당신인가 뭐 아무튼 간에 그런 의미라고 하던데요. 뭐야, 이거. 다 이상하구만. 예, 다 이상한 거야. 이디스 한번 검색을 해보고, 이건 뭐야, 이거. 캐릭터 생성기 게임 이거 왜 이래? 자, 이 털보가 안 나오네. 아, 이디스를 검색하는데 털보가 안 나오고, 이거 뭐 운전하고 있는 요상한, 예? 약간 미국 사람 같기도 하고요. 예. 자, 이번 게임은 조금 제가 잘못 들어오지 않았나라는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서는 구독 신청, 아프리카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예.